우리 에스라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 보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왕 건너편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왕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을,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초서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성경 에스라서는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친 유대 백성들이 조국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이 나면 당신의 백성들을 이끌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들이시리라 말씀을 하셨고, 때가 참에 마침내 주님은 이방 제국 바사왕 고레스를 통하여서 포로 귀환령과 성전 재건령을 반포하게 하심으로써 마침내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지쳐가는 포로 생활에 소망을 잃어가던 유대 백성들을 향해 고레스가 반포했던 그 감동스러운 조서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에스라서 일 장 삼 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고레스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땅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에 마음에 깊이 감동된 사람들은 바벨론을 떠나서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라고 하는 가슴 벅찬 사명을 이루려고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성전 재건 공사를 한창 진행하고 있는데, 저들은 그 중간에 생각지도 못한 강력한 복병을 만나게 됩니다. 유다 백성들이 자기들의 고국을 떠나 있던 칠십 년 동안에 이방 제국의 혼혈 정책 때문에 그 땅에는 새롭게 정착한 사람들이 기득권을 이루게 되었는데, 그들은 유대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또 성벽을 재건하여 결집력을 갖게 되면 자기들의 기득권이 흔들릴 것을 생각하면서 유대 백성들을 대적하고 저들의 이루려고 하는 일을 계속 방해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들은 과거 고레스가 내렸던 성전 재건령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새로운 왕 아닥사스다 왕에게 유다 백성들을 모함하는 고발장을 보낸 것입니다. 저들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보낸 고발의 내용은 한마디로 무엇이냐면, 저들이 이 성읍을 건축하고 성곽을 완공하게 되면 저들이 이제는 힘을 얻어서 예전에 드렸던 조세라든가 관세라든가 통행세를 내지 않음으로 인해서 왕에게는 큰 손실이 찾아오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은 저들을 반역을 일으킴으로 왕은 결국은 다스리는 영지의 일부를 잃게 되는 그런 손실을 감당해야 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의 숫자가 아주 소수였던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들이 바사 제국을 향해서 어떤 반역의 길을 든다거나 또는 대적하기에는 너무 턱도 없는 소수였고, 다만 유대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자기들의 삶의 터전을 세우기를 원했던 저들의 순수한 동기를 고려해 본다면 저들의 고발하는 내용은 모두가 다 거짓이었고 말도 안 되는 바로 그러한 모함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사의 새로운 왕 아닥사스다 왕이 무엇을 결정합니까? 거짓과 모함이 가득 차 있는 그 조서의 내용을 모두 다, 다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마침내 성전 재건 중단령을 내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몇 가지 영적인 교훈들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첫째로는 선한 역사에도 영적 공격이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이 나고 유다 땅으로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역사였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임에 틀림이 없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 고레스를 통하여 바로 그것을 명령하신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마음에 감동된 주변 사람들도 더욱더 저들을 격려하며 필요한 물자와 또 자원들을 기쁨으로 지원하면서 유대 백성들의 마음은 한창 더욱더 고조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공사가 한창 진행되던 가운데 생각지도 못한 강력한 복병이 찾아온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역사였어요. 분명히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그러한 일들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아닥사스다로부터 성전 재건의 중단령을 어, 받게 되고 더 이상 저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때에 유다 백성들의 마음은 얼마나 낙심이 됐고 무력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 하나는 선한 역사에도 영적 공격은 찾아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믿음의 전진을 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굳게 세워질 때에 그 백성들을 통해서 또 주변 열방과 또 세상이 회복의 역사가 풀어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탄은 어찌든지 모든 악한 세력을 동원하여 그 일을 방해하고 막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함께 교회를 개척해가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가고 예배를 세워갈 때 아무 일도 없고 항상 순풍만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거기에는 영적 공격, 공격도 따라오고 고난도 찾아오고 많은 도전들이 산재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 하나는 이러한 모든 공격과 고난과 도전조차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고 성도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는 영적 자원으로 삼으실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한 역사에도 영적 공격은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영적 교훈 두 번째는 그러한 영적 공격의 때에 낙심하지 말고 더욱 주님을 깊이 의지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선한 역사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할 역사였어요. 그런데도 거짓, 거짓과 방해와 협박과 또 조롱이 난무하고 결국 적들이 올린 고발장이 힘을 얻어서 공사 중단령이 내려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무려 이십 년 동안 성전의 공사가 중지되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분명히 주님께로부터 주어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할 일이기에 시작한 일인데 악한 자들에 의해서 그 공사가 중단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낙심하지 말고 더욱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공격에 좌절되어 버리고 낙심해 버리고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역사가 분명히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고 이 일이 정말 이루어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더욱더 강력한 회복이 또 부흥이 풀어질 것을 아는 악한 세력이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간파하고서 더욱 주님을 붙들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영적 무장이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깊이 의지하는 것이 영적 무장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회복과 승리의 동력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고난이 깊어질수록, 깊어질수록 참 성도는 주님을 의지하고 여러 도전을 만날 때 그러한 것들의 수위가 깊어질수록 기도의 수위를 또한 높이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눈앞에 영적 공격이 펼쳐질 때에 우리들은 눈을 두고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의 크심을 알고 그분의 선하심을 알고 그분의 긍휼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영적 전, 전쟁의 승리의 비결은 크신 하나님을 아는 것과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영적 공격이 있고 또 고난이 있습니까? 낙심치 말고 더욱 주님을 굳게 의지함으로 돌파해가는 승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마지막 영적 교훈 세 번째, 정한 고난의 끝이 있음을 기억하고 인내하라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절 이십사 절의 말씀을 봅니다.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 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생각지 않은 영적 공격과 저항에 부딪히게 되면서 성전 재건 공사가 중단되어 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히 시작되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이 역사가 언제까지 그것이 중단될 수는 없는 것이죠. 아무리 약한 공격이 있고 또 여러 가지 도전이 있어도 거기에는 정한 끝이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에 이 모든 상황이 다시 역전되면서 그동안 중지되었던 성전 공사가 다시 재개되어서 마침내 짧은 시간 안에 완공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돼요. 우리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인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인내가 가능한 것은 끝이 있기 때문이죠. 고난의 여정을 지나는 그 순간에는 견디기 힘들고 정말 쉽지 않은데 그래도 견디며 인내하게 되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은 그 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이런 복된 말씀이 있죠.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욥이 엄청난 고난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인내하더니 마침내 주께서 주신 축복된 결말을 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하는 자가 정말 복이 있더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인내해야 끝에 나타날 축복의 결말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고난이 있습니까? 정한 끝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끝까지 인내함으로 주께서 예비하신 축복된 결말을 경험하게 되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몇 가지 영적인 교훈들을 배웠어요. 선한 역사에도 영적 공격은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적 공격의 때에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정말 해야 할 것은 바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영적인 무장을 더 견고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깊이 기억할 것은 정한 고난의 끝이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끝까지 인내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를 깊이 의지하고 믿음에 전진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